걷다 지쳐 쉬어가기를 반복해도 마음이 치유되는 길, 스페인 산티아고 순례길이죠. 산티아고 순례길에는 또한 산맥과 계곡, 들판을 겪는 프랑스 길과 아기자기한 마을과 바다를 볼 수 있는 포르투갈 길도 있습니다. 양윤선 영사님, 최근 우리 국민께서 포르투갈 길에서 불미스러운 일을 겪으셨다고요?
네, 포르투갈에서 혼자 순례길을 걷던 60대의 한국인이 얼굴에 돌을 맞고 현금을 뺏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포르투갈은 치안 상태가 양호하지만 최근 들어 단순 절도 외에 강도나 폭행 사건이 발생하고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40대의 한국인 순례객이 기상 악화로 폐렴에 걸려 현지 병원에 입원하는 일도 발생했습니다. 긴급한 도움이 필요한 응급 상황이 발생할 경우를 대비해 숙소에서 휴대전화 충전 상태는 꼭 점검하시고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산티아고 순례길은 겨울이 시작되는 12월부터 인명사고가 많이 난다고 합니다. 이정원 사무관님, 순례길 가시는 분들에게 주의점 좀 정리해 주시죠.
네. 내년 3월까지 산티아고 순례길 나폴레옹 경로는 폐쇄되었습니다. 지형이 험준하고 기상변화가 큰 나폴레옹 경로는 조난사고의 위험이 매우 큰데요. 고도가 낮고 완만한 언덕으로 이어진 발 카를로스 경로를 이용하십시오. 폐쇄된 나폴레옹 구간에 진입하면 최대 12,000유로, 약 1,500만 원의 벌금을 내야 합니다. 겨울철 산티아고 순례길은 한파와 폭설이 자주 발생하는데요. 체온이 떨어지지 않게 하십시오. 되도록 혼자 걷지 마시고 앞뒤로 한두 명의 순례자를 두고 걸으십시오. 무엇보다 하루에 20~30km씩 걷는 긴 여정인 만큼 체력 관리와 안배가 중요하다는 점 유념하십시오.